아, 뭐 벌써 대기열이 있어. 아, 지금 접속해놨으니까 집에 가서 하면 되겠네. 안녕하세요, 보닌입니다. 요즘 와우 클래식이 정말 대세인데요. 야, 어? 너. 아, 잠깐, 옷 좀 입고 올게요. 와우 클래식을 퇴근 후에 접속하게 되면 정말 어마어마한 대기 인원으로 인해 자야 할 시간대쯤 접속이 돼서 결국 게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다음날 출근을 위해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오늘은 그나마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퇴근하시고 집에 돌아오시면 한 7, 8시쯤 되실 텐데요. 이때 와우 클래식 서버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8,000에서 10,000에 가까운 대기 인원이 있는데 이걸 시간으로 환산하면 한 3, 4시간 정도입니다. 약간 편법을 이용해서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직장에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컴퓨터가 있으시다면 거기다 와우를 설치하시고, 물론 사무실에서 월급 루팡 하시라는 말은 아니고요. 설치만 하시는 겁니다. 설치만. 퇴근하실 때 사무실에서 와우에 접속을 하고 대기열에 합류하신 후에 댁에 돌아가서 와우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전까지 기다렸던 대기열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5,000의 대기열일 때 미리 접속을 하고 집과 직장의 거리에 따라 다르겠지만 와우에 다시 접속을 하시면 그동안 기다렸던 대기 시간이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집과 직장이 정말 가까우신 분은 게임 내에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집에서 다시 로그인을 하자마자 대기열 없이 바로 접속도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제 사무실 컴퓨터에는 이미 와우 클래식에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현재 시간은 7시입니다. 이 시간대에 접속을 시도하면 당연히 대기 인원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 대기열 없이 바로 이렇게 접속이 되게 됩니다. 참 쉽죠? 자, 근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하죠. 게임 접속에 성공을 해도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자리를 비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죠. 자, 자리를 비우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리 비움 상태가 되고, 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캐릭터 선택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여기서 또 일정 시간이 지나면 게임에서 튕기게 됩니다. 운 좋게 게임에서 튕긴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다시 접속을 하게 되면 바로 접속이 가능하지만 이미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는 다시 지옥 같은 대기 시간을 버텨내야 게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자리를 비운 뒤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자리비움 상태가 되고 캐릭터 선택창으로 가게 되며 튕기는 데까지의 시간을 한번 테스트해봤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자리비움 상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바로 튕겨졌습니다. 캐릭터 선택창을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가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싶네요. 빠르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 두 번째 테스트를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테스트에서는 자리 비움까지 소요된 시간이 약 5분 15초 정도가 나왔습니다. 영상이 훨씬 길었는데 4배속으로도 너무 길어서 앞부분은 잘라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자리 비움에서 캐릭터 선택창으로 이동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체크했고요. 소요된 시간은 약 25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 역시도 영상이 좀 길어가지고 앞부분은 잘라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캐릭터 선택창에서 이제 완전 밖으로 튕기는 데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체크해 봤는데요. 소요된 시간은 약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도합 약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제가 지금까지 체감을 했던 것보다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훨씬 더 긴 시간이 소요가 되는 것 같네요. 제가 마음이 다급해서 그랬던 걸까요? 게임에서 튕길까봐 좀 마음이 다급해가지고 그 시간이 좀 짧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걸 보니까 상황에 따라 약간 변수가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완전히 맹신하지는 마시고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로코올라 서버에서 전두엽이라는 사냥꾼 캐릭을 키우고 있고요. 지나가시다가 저를 보시게 된다면 버프라도 한 번씩. 자, 그럼 와우 대기 시간을 잘 활용하는 방법과 자리 비움에서 튕기는 데까지의 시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그만 와우하러 가겠습니다. 아, 뭐 벌써 대기열이 있어. 아, 지금 접속해놨으니까 집에 가서 하면 되겠네.